자, <clears throat> 제가 첫 시간에 4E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4E, 그죠? 첫 번째가 열정이고, 두 번째가 동기부여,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결단력, 네 번째가 실행력. 그것이 바탕이 되면서 부자 마인드 5가지 같이 된다. 그래가지고 부자 마인드의 첫 번째는 결단, 두 번째는 최고, 세 번째는 열정, 네 번째는 성실, 다섯 번째는 신뢰. 그죠? 그것과 함께 여러분들이 정확한 명확한 미션과 비전을 가지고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명확한 미션과 비전을 가지고 내가 이 사업에 성공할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가 있어야 되고, 그러한 동기부여를 가지고서 내가 어떻게 이 행동 목표를 추출해 나갈 것인지, 그래서 반드시 그것만큼 내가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할 때 성공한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랬으면 그걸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고객을 만났다. 이제. 자, 이젠 현실로 들어가는 거지. 그건 이제 앞으로 할 일들을 갖다 여러분들이 계획해서 실행해 나가는 과정이고, 이제는 고객을 만났어. 만났는데 고객을 만나서 주점주점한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문제는. 그죠? 그런데 가장 핵심적인 설득하는 방법을 너무 모른다는 거죠. 이제 오늘 여러분들하고 영업으로 정말 잘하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설득할 것인가를 보자. 따라서 영업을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설득을 잘할 것인가?
영업을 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설득을 잘할 것인가?
그렇지. 영업을 잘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설득을 잘할 수 있는가? 잭 웰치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잭 웰치가 모든 활동은 사람에 관한 거다. 올스쿨 들어가면은 첫번째 사람 편 있잖아요. 그죠? 사람과의 관계가 형성이 안 되면 approaching 꽝이야. 어려운 거예요. 그 사람이 태양인인지 소양인인지 태인인지 소음인지도 모르고 접근하는 것 자체부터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들은 나한테 이제 배웠으니까 그 과정부터 이미 지나가야 되는, 만들어가야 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거죠. 아, 저분은 소양인이구나. 저분은 태양인이구나. 저분은 소음인이구나. 아, 저분은 거기 성향에 맞게, 고객의 성향에 맞게 당연히 설득이 들어가겠죠. 그건 기본 베이직이고. 자, 그래서 제일 먼저 중요한 게 뭐예요? 어프로치라는 데서 제일 중요한 건 나를 피하라고 그랬죠? 아까? 내가 어떤 사람이다. 내가 이 사업을 하는 이유는 보통 사람을 만나면 있잖아. 고객하고 차 마시면서 어때? 사업 잘 되세요? 뜬구름 잡는 얘기만 하고 있다는 거지. 빙빙 돌리면서. 물론 아이스 브레이킹도 중요해요. 릴렉스 해야 되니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고객이 관심이 있는 건 뭐냐면 저 사람 나한테 왜 왔을까를 제일 관심이 있어 한단 말이에요. 그죠? 저 사람이 도대체 나한테 왜 왔을까? <coughs> 도대체 저 사람이 나한테 온 이유가 뭘까? 그걸 궁금해요, 고객은.
커피 마시러 온 게 아니고. 그죠? 도대체 고객은 저 사람 나한테 왜 왔을까? 그럴 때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인 걸 명확하게 알게 A4 용지로 여러분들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는 걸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해야 된다는 거야. 내가 나의 사업 방향, 방법, 내가 어떻게 사업을 하고 있고 고객을 만나서 어떤 도움을 주고 내가 당신을 만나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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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젠테이션 할 거고 어떻게 도움을 줄 건데 괜찮습니까? 이렇게 제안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근데 그거를 얘기는 안 하고 맨 커피 마시면서 뭐 차 마시면서 쓸데없는 뜬구름 잡는 얘기만 하고 있다. 시간 다 보내버린 거지 그걸로. 그 2시간 3시간 얘기했는데도 별 얘기가 없는, 영양가가 별로 없는 거야. 시간만 때우는 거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특히 태양인들은 15분이면 결정난다 그랬잖아. 그죠? 바빠 죽겠는데 너 온 목적이 뭔데? 물어보니까 아, 그냥 놀러 왔어요. 말이 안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프레젠테이션 능력을 갖춰야 돼. 프레젠테이션 능력. 어? 어떻게 프레젠테이션 할 거냐, 고객한테. 어떻게 나를 PR하고 어떻게 설득할 거냐. 설득은요. 따라 설득은 강력한 리더십 원천이다.
설득은 강력한 리더십 원천이다.
설득은요, 강력한 리더십의 원천이에요. 설득은. 그래서 설득은 가장 강력한 리더십 원천인데 내가 고객한테 끌려갈 거냐, 끌고 갈 거냐, 여기서부터 결정나는 거야. 이미. 뭐라고요? 내가 고객을 끌고 갈 거냐, 끌려갈 거냐. 끌고 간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내가 그 사람한테 마음에 들게 만들어 주고서 끌고 가는 거죠. 스스로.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면 고객 끌려갑니까? 절대 안 끌려가요, 고객은. 명확하게 내가 당신한테 온 목적은 뭐고, 내가 당신한테 이러이러한 도움을 주고, 내가 당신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앞으로 해줄 것을 명확하게 얘기해주고 간 사람은 고객 끌려옵니다. 왜? 도움을 받고 싶어서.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부자 마인드의 핵심인 프로가 돼야 된다. 최고가 돼야 된다. 내가 끌려가지 않으려면 내가 최고가 돼 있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FC인데 하루에 경제신문, 중앙일보, 매일경제 하나도 보질 않는다. 그럼 여러분 FC 자격이 없는 거예요. 지금 현재 스페인이라는 나라가 왜 저렇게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까? 라고 고객이 질문했는데 답을 못해. 그 유럽이 어렵잖아요. 그 말을 누가 못해. 그죠? 유럽이 어렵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어떻게 설명해야 되냐면 스페인이 어려운 이유는 2007년도에 서브프라임, 미국의 부동산 붕괴 서브프라임으로 인해서 그 전에 쉽게 얘기하면은 채권을 부동산을 담보로, 그죠? 예를 들면은 10억짜리 아파트인데 이 10억짜리 아파트를 내 돈 1억 주고 90억을 대출을 받아서 그걸 갖다 모기지로 잡아가지고 채권화시켜서 전 세계 시장에 뿌렸잖아. 그걸 유럽이 받아서 썼잖아요. 유럽이 받아가지고 고금리를 취하다가 결국 터진 거 아니에요, 결국은. 거기에 스페인, 영국, 유럽 다 걸린 거 아니에요. 모든 나라, 프랑스부터. 그래가지고 전 세계가 부동산 붕괴가 났잖아요. 그죠?
전 세계가 부동산 거품으로 붕괴가 났잖아. 전 세계가 부동산 거품이 나면서 어떤 일이 발생했어요? 뭐 ING나 AIG나 이런 세계적인 어떤 보험회사 은행들이 굉장히 위험에 처했잖아요. 그죠? 심지어 리만 브라더스 같은 회사는 무너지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미국의 어떤 그 핵심 3, 4대 은행이, 3세대 그 정말 투자 증권사들이 무너지면서 전 세계 시장이 굉장히 어려움에 직면해 왔잖아요. 어려움에 직면해 왔기 때문에 그때 뭘 했냐면 국채를 발행했단 말이야. 국채. 국채가 뭐예요? 채권이죠, 채권. 그죠? 채권을 발행했단 말이야. 미국은 달러를 찍었고 유럽은 유로화를 찍었단 말이야. 찍어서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어떻게든지 채권을 발행해서라도 은행의 부실을 막아야겠다. 공적 자금을 투입시켜가지고. 공적 자금을 투입을 시켜서 결국 은행에 대한 부실을 막으려다가 오히려 더 커져버린 거죠. 그러니까 정부는 국채를 발행했으니까 채권을 발행이 뭐예요? 채권이 빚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부에 대한 빚이 늘어나게 되고 그 정부에 대한 빚이 늘어나면서 정부에 대한 빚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지방 정부마저도 포퓰리즘이라 가지고 복정책 너무 심하게 쓰다 보니까 두 가지로 들어온 돈은 별로 없는데 빚은 늘어나고 나가는 돈은 많으니까 결국은 유럽이 무너진 거 아니에요. 결정적으로 아일랜드 무너지고 이탈리아 무너지고 그리스 무너지고 스페인까지 무너진 거 아니에요. 그래 어저껜가 스페인이 결국은 은행의 부실을 막기 위한 공적 자금을 갖다가 1,000억 유로인가를 갖다가 결단을 내렸지만 앞으로 들어갈 비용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단 말이에요. 오늘 중앙일보 보니까 심지어 독일이 앞으로 부을 돈이 5천억 유로가 넘는다. 5,790억 유로인가 그렇다는 거더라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우리나라 돈으로가 1유로당 1,500원이니까 어마어마한 돈이지. 그죠? 850조야. 850조. 850조라는 돈을 앞으로 5년간을 갖다가 부어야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독일이라는 나라가 어쩌면 독일이 위기에 빠질 수도 있다. 독일이 국채 발행을 통해서 빚만 더 늘어나니까. 그래서 지금 이 스페인의 문제는 단순히 그냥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빚공화국이다. 이거 빚공화국. 지금 전 세계가 미국도 빚공화국, 유럽도 빚공화국, 심지어 대한민국까지 빚공화국이기 때문에 이 빚이 청산이 되려면 그만큼 구조조정을 해야 되고 굉장히 고통이 따른다. 그래서 이 경제는 웬만하게 해결된 문제가 아니다. 이거. 이미 경기는 꺾였고 중국 경기도 두 달에서 꺾였고 미국 경기도 꺾였다. 그러니까 당신은 주식을 사지 말고 채권으로 가세요. 이렇게 나와준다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 내가 어째요? 완전히 신문을 아주 그냥 신문에 나오는 경제의 흐름을 아주 한 5분도 안 되는 사이에 다 통달하고서 그냥 설명을 하죠. 그래서 결론이 뭔데? 그래서 당신은 주식 사지 말고 채권으로 가고 안전자산하고 M&F에 넣고 당신은 변액보험을 가입할 때 채권으로 갔다가 내년도에 위기가 지나가고 경제가 완전히 바닥을 치면 그때 주식형하면 당신은 대박을 칠 겁니다라는 식으로 그 사람한테 명확한 설명을 해주면 그 사람이 뭐예요? 야, 저 사람 전문가구나. 인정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그걸 설명을 못해. 그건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공부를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올스쿨에 있는 주식, 채권, 부동산, 유가, 금리를 아주 씹어먹어야 돼, 완전히. 어? 26개 강의를. 그걸 씹어먹고 씹어먹고 씹어먹어서 여러분 걸 만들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신문에 적용시켜도 될까 말까야, FC는. 근데 여러분 공부 얼마나 해요? 공부 많이 해요? 공부해야 된다는 거지. 엄청나게 공부해야 돼요. FC가 경제를 모른다 그러면 FC 자격이 없어요. 아, 투자, 은퇴, 상속, 보험, 부동산 설계한 사람이 경제를 모르는데 어떻게 그걸 설명을 해? 그럼 고객하고 차이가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게 바로 끌려갈 거냐 끌고 갈 거냐 결정적인 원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당신을 만나면 내가 당신을 이렇게 이렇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당신을 당신한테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러면 그러면 FC님 제가 어떻게 하면 돼요? 자연스럽게 fact finding이 나오겠죠? 그때부터는. 자, 그럼 내가 지금 여러분들을 끌고 갔어요? 끌려갔어요? 그럼 우리 FC님 같으면 내가 지금 FC고 당신이 고객이면 지금 끌려가고 있어? 끌려오고 있어?
끌려가고.
그치, 끌려가고 있지. 근데 나는 지금 뭐 했어요? 설득만 했어. 어떤 설득을 했어요? 끌고 갈 거냐 끌려갈 거냐에 갖고 있는 기본적인 테마인데 내가 지금 그 사람 재산 얘기했어요? 안 했어요? 한마디도 안 했어. 나는 뭐만 얘기했어? 나는 그냥 신문상에 현재 돌아가는 경제 환경만 얘기했을 뿐이야. 왜? 지금 FC가 궁금한 건 그거니까. 고객이 궁금한 건 그거니까. FC가 아니라. 고객이 지금 나는 내 재산이 지금 펀드에 들어있고 그다음에 연금에 들어있고 뭐 들어있는데 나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나라는 거 궁금해서 당신을 불러왔단 말이야. 근데 경제의 경제도 모르는 사람이 FC에 앉아있으면 그 사람은 연금을 팔아도 신뢰가 돼요, 안 돼요? 왜 내가 영업을 못하는지 이유를 알겠지, 이제.